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수학과 강사 임창훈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받은 문제는 확률과 통계 고이, 어, 등급은 이 등급 이상으로 잡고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경우의 수를 세는 문제고요. 어, 보통 이제 지금 확률과 통계가 수능에서 비중이 높아졌는데, 그래서 이제 문제 수도 많아지고, 그러면 어려운 문제가 나올 거를 이제 찾아보면 사실 통계 부분에서 어려운 문제가 나오는 건 좀 별로 없고, 보통 경우의 수 세는 거에서 어려운 문제가 나오고, 이제 가르치는 입장에서 경우의 수 세는 거는 항상 조심스러운 게 이렇게 조금만 실수해도 이렇게 틀려, 틀리기 때문에 가르치는 입장에서는 항상 좀 긴장되는 문제입니다. 지금 이 문제는 뭐 사, 사실 확률과 통계 거의 모든 경우의 수 세는 문제가 비슷하겠지만 여러 가지 뭐 방법이 있을 텐데, 그 중에 이제 최적화된 방법을 찾는 게 이제 가장 가르치는 입장에서는 좋지만, 사실 짧은 시간에 이제 분, 분석하고 올라왔을 때는 뭐 일단 최적화된 방법을 기대하기보다는 일단은 학생들이 이해할 수 있는 정도로 문제를 설명해 보는 걸 목표로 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일반적으로 이제 P에서 Q, P에서 출발하여 Q 지점까지 최단거리 문제가 나오면 이거는 이제 어, 같은 것이 나오는 순열 문제입니다. 보통의 경우 지금 오른쪽으로 가는 걸 A라고 그러고 위로 가는 걸 B라고 했을 때 A가 일곱 번, 그 다음에 B가 일곱 번. 그럼 A 일곱 번과 B가 일곱 번을 어, 일렬, 뭐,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 그러면 간단히 여기는 A가 일곱 번, B가 일곱 번이니까 십사 factorial 나누기 칠 factorial, 칠 factorial 하면 최단거리가 나오는데요. 지금 이 문제는 그게 아니라 도중에 방향을 바꾸는 횟수가 엑스번인 경로의 수를 에프엑스라고 할 때 이제 F를 구하라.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어, 여기서 이제 경우의 수를 어떻게 세는지에 대해서 체크 포인트 자체는 어, 이렇게 잡겠습니다. 어, 일단 이제 경우의 수 세는 문제에서 세는 문제에서 저는 이제 여기서 각각의 경우가 어떤 뭐 특별한 공식을 적용한다든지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되는 경우를 나눠서 경우의 수를 나눠서 세고, 좀 말이 이상하지만 나눠서 세게, 그리고 이제 중복 중복 조합과 중복 조합과 그 다음에 조합, 그 다음에 곱의 법칙, 이 기본적인 경우의 수를 배우고 나면 기본적으로 학생들이 아는 건데 이것들을 활용해서 문제 해결력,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지, 그러니까 결국은 관점은 문제 해결력에 있겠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풀어볼 텐데요. 일단 또 한 가지, 여기서 이제 방향을 바꾼다 했는데, 예를 들어 지금 아까 설명드렸듯이 A가 일곱 번 오른쪽으로 가는 방법입니다. B가 일곱 번 왼쪽, 아, 위로 가는 방법인데, 이거 총 경우의 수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십사 factorial 나누기 칠 factorial, 칠 factorial, 이건 이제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의 어, 경우의 수인데, 이걸 조금 다르게 생각하면 A를 먼저 배열을 하겠습니다. A를 먼저 배열을 하고, 이게 몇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개 있고 그 좌우로 빈칸이 여덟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덟 개가 있는데 이 여덟 개 중에서 이 여덟 개는 전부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뭐 번호를 매길 수가 있겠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번호를 매긴, 팔까지 번호를 매긴 여덟 개의 위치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그래서 일곱 번을 뽑으면, 그러니까 여덟 개 중에서 여덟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일곱 번을 뽑으면 정확히 요거랑 같은 경우가 수가, 이, 이 경우의 수는 계산을 해보면 십사 씨 칠이고 정확히 이 번호 십사 factorial 나누기 칠 팩, 칠 팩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문제를 어, 접근할 수도 있거든요. 그럼 여기서는 지금 방향을 바꾸는 횟수가 중요하기 때문에 사실 만약에 여기 B가 들어가면 방향이 여기서 여기서 두 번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횟수를 세겠다는 거죠. 예. 이제 문제 접근법은 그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에프 육, 에프 칠, 에프 팔이 과연 어떤 관계가 있을까를 잠깐 고민하다가 올라왔는데요. <laughs> 그래서 지금 그 연결고리는 못 찾고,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에프 육, 에프 칠, 에프 팔을 따로 구하는 방식으로 접근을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먼저 에프 육부터 구해보면요. 이 방법으로 접근을 할 때 첫 번째 경우 에프 육, 아, 시계를, 아, 삼 분 최대한 빠르게 해보긴 하겠는데, 예, 삼 분으로 마치고 <laughs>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에프 육을, 육을 계산하기 위해서 지금, 아, 이걸 미리 써놓고 할 걸 그랬습니다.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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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자, 하나, 둘, 셋, 넷, 다요. 일곱, 셋. 네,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어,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첫 번째, 여기, 여기에 B가 들어가는 경우는 사실 바꾸는 경우가 한 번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B가 들어가면 바뀌는 경우가 두 번이고, 따라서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첫 번째로 첫 번째로 만약에 여기 이제 여기 위치를 선정, 여기 위치에 B가 들어간다. 그렇게 따졌을 때는 전부 자, 이 가운데 들어갈 때는 전부 짝수번 바뀌기 때문에 여기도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위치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여기 자리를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그러면 이 여섯 개 중에서 두 군데서, 두 군데서 B가 들어가면 이제 총 바뀌는 경우의 수가 여섯 번이 됩니다. 그럼 저 일 번부터 육 번까지 두 군데를 먼저 뽑아보면, 어, 여섯 개 중에서 두 군데를 뽑으면 이제 자리를 예를 들어 여기 여기를 뽑았습니다. 그러고 나면 지금 기본적으로 B가 한 번씩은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B가 들어가 있고 들어가 있고 들어가 있고 들어가 있고 남는 B는 지금 네 개가 들어가 있으니까 남는 B는 아, 총 B가 일곱 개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남는 B는 세 개입니다. 그렇죠? 세 개가 요 하나, 둘, 셋, 네 개 중에서 네 개의 자리 중에서 중복을 해서 세 개를 뽑으면 되기 때문에 각각의 경우 사 에이치 삼. 자, 요걸 계산하면 되고요. 네, 두 번째 경우는 어, 여기에 이제 들어가지 않는 경우, 여기에 들어가지 않는 경우는 여기서 이제 한 군, 한 군데만 더 나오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섯 개 중에서 세 군데를 뽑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여기 B가 이제 들어가 있는 상황에서는 나머지가 이제 네 개, 아, 아니, 나머지가 이제 네 개가 남죠. 그러면 하나, 둘, 세 군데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네 개를 뽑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수를 계산해서 이제 더하면 되고요. 계산 좀 이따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로 에프 칠은 마찬가지 상황에서 이제 같은 그림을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아, 이 이름 필요 없고. 에프 칠은 이 바뀌는 경우의 수가 일곱 번이기 때문에 반드시 여기 아니면 여기가 한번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아니면 여기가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나 여기 두, 둘 중에 하나를 경우, 택하는 경우의 수 이씨 일에다가 그러면 둘 중에 하나를 예를 들어 여기를 택했다 쳤을 때 여기가 B가 하나 들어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중에서 그러면 세 가, 세 군데에 이제 또 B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여섯 개 중에서 세 개를 뽑고, 그러면 세 군데에 만약에 B를 넣었다 치면 이제 나머지가 세 개인데 이 네 군데 자리에서 네 군데 자리, 예, 역시 모자랍니다. 예, 네 군데 자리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네 개를 뽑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겠고요. 네 군데. 하나, 둘, 셋. 아, 세 개가 남았죠? 세 개가 남았습니다. 아, 네 개 중에서 이제 중복을 허락해서 세 개를 뽑아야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에프 팔을 계산을 할 때는 어, 에프 팔을 계산할 때는 마찬가지로 두 가지 경우로 나눠야 되는데요. 어, 첫 번째는 이 양 끝에 들어가는 경우, 비슷하게 어, 양 끝에 들어가는 경우는 가운데 여섯 개 중에서 여섯 개 중에서 어, 몇, 여기가 지금 한 번, 두 번, 여덟 번이 바뀌려면 세 번이, 세 번이 들어가야 되니까 육 시 삼, 그 다음에 세 번이 들어갔다 치면 여기 지금 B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세 번이 들어가 있으니까 나머지 B는 두 개인데 두 개가 이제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으면 되니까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를 뽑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음 이제 양 끝에 안 들어가는 경우, 그러면 여섯 개 자리 중에서 어, 네 번을 뽑아야 되죠. 여섯 개 자리 중에서 네가 네 자리를 뽑아서 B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그 집어넣은 B의 나머지 세 개를 그 네 자리 중에서 중복을 합해서 세 개를 뽑아서 집어넣으면 이게 이제 경우의 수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어, 최종 답을 구할 때는 이거 각각을 계산해서 다 더하면 되고요. 어, 사실 네? 음, 사실 이거 계산은 어, 이 등급 이상으로 잡았기 때문에 그냥 맡겨줘도 뭐 다 풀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답은 안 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